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죠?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 정말 정말, 안녕하세요. 연합회님, 어서오세요. 연합회님. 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뭐죠? 연합회님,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이에요. 그죠? 왜 오랜만일까요? 지난 5월 8일에 방송 안 했나? 한 것 같은데? 방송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오늘은 스승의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날씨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을 아주 기분 좋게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시청자가 많네요. 와, 연합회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0개 최고! 최고, 최고! 네, 최고. 손가락이 최고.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웠죠. 날씨 너무 더웠는데, 미세먼지는 잔뜩 있었고, 날씨는 더웠어요. 온도는 높고, 곧 여름인 것 같습니다. 네, 여름인 것 같습니다. 코테라 DJ님은요, 요즘, 아니다, 아직 새로운 BJ는 아니시고요. 네, 저 협회 전문위원이신데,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전문위원입니다. 되게 젊고 잘생기고, 재미있는 분. 네. 열심히 하고, BJ 하고 싶으신가 봐요. 열심히 하는 방송 보다가 BJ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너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코너는 한 주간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뉴스를 시작해 볼까요? 네. 짜잔. 요즘 가장 뉴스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게 뭐죠? 네이버의 드루킹. 드루킹이 그 매크로라는 프로그램 있죠. 그 반복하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네이버 뉴스에다가 댓글을 달았다. 댓글을 달아서 뭐 정치에 영향을 미쳤다. 뭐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되면서, 아, 대전이랍니다. 대전. DJ가. 네. 대전 지부를 만들려고 준비 중이신 이민재 위원님이십니다. 네. 네이버가 지금 이제 뉴스의 댓글을 하도 이제 정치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갖고, 네이버가 뉴스 편집 더 이상 안 하겠다. 자기네가 직접 하지 않겠다. 모바일 뉴스 페이지에서는 뉴스, 모바일 탑하면서 아예 뉴스 빼버리겠다.
네. 자, 그럼 뉴스 편집 뭔 얘기를, 네이버가 뉴스 편집을 했다는 얘기네요, 그동안은. 그죠? 네이버가 어떻게 뉴스 편집했을까요? 제가 예전에 신문사에서 일을 했었잖아요. 제가 신문사 일을 했었고, 제가 했던 일이 네이버 담당자와 같이 일을 하는 거였어요. 저희 신문사에서는 기사를 써서 기사를 네이버 DB로 전송을 하면 네이버가 제 기사의 제목을 마음대로 고칩니다. 기자 출신이에요. 네이버가 기사를 고쳤습니다. 제목을. 제목을 고쳐서 메인에다가 노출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사실 그게 없었는데 옛날에 뉴스캐스트라는 게 있어요. 뉴스캐스트. 제목을 자기네가 약간 자극적으로 바꿔야 돼요. 제목을 자극적으로 바꾸면 제목을 어떻게 바꾸냐에 따라서 조회수가 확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그렇게 해서 조회수가 그리고 네이버가 뉴스가 보면 네이버에서 뉴스를 클릭하면 뉴스 기사가 맞아요. 수구, 보수. 기사 클릭하면 기사 내용이 네이버 화면에 뜨죠. 네이버 화면에서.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게 inlink냐 outlink냐 이거잖아요. 컨텐츠는 네이버가 아닌데 컨텐츠를 보려면 네이버 페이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네이버 페이지 방문자가 느는 거고 네이버 페이지에 있는 광고를 보는 거죠. 기사를 쓰는 건 신문사인데 기사를 통해서 돈을 버는 건 네이버였어요. 그리고 네이버가 기사를 메인에 노출하는 기사를 제공하는 업체한테는요. 예, 아직 협회 신문, 협회에 있는 기업정책정보신문은 네이버에 기사를 제공하고 있진 않아요. 제휴가 되고 있지 않아서, 예. 저희는 구글하고만 하고 있어요, 구글. 예, 그러니까 얘기 좀 방송에 집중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네이버는 기사를 클릭하면 네이버 페이지 안에서 계속 페이지가 돌아갔기 때문에 기사는 신문사가 쓰지만 기사로 인한 돈을 버는 거는 네이버였어요. 그래서 신문사들이 되게 불만이 많았죠. 그러니까 재주는 고민부리고 돈은 네이버가 번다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불만이 많았었는데 네이버가 이제 그걸 안 하겠다. 그리고 이제 댓글도 기사에서 네이버 페이지에서 되는 게 아니고, 네, 껐어요. 기사 댓글을 해당 신문사에서 달게 하겠다. 이게 뭐예요? 기사를 한번 달면 댓글 단다는 얘기는 기사를 보고 기사에 댓글 달고 쓰기 누르면 다시 한번 기사 페이지 뜨죠. 기사 댓글 단다는 거는 기사 한 페이지 갖고 page view가 3번 이상 발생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신문사의 page view가 높아지기 때문에 광고가 네이버가 아닌 신문사로 나눠지는 거죠. 신문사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구조가 될 겁니다. 이거는 예전부터 네이버에 요청했던 건데 네이버가 자기들이 먹고 살라고 계속 버텼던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네이버가 돈을 주지 않아도 블로그를 만들잖아요. 블로그를 만들어서 글을 쓰면 맛집 기사, 안양의 맛있는 떡볶이집, 예, 안양 지산동에 있는 조수떡볶이라는 기사를 쓰면 글을 써서 올리면 안양에 있는 맛집 떡볶이를 찾고자 하는 사람들이 클릭했을 뿐인데 그 블로그를 보고 검색하죠. 근데 그 블로그를 보고 돈을 버는 거는요. 돈을 버는 건 네이버잖아요. 그죠? 그래서 네이버가 이제 댓글로 인한 그런 한다는 거에 불만이 많다 보니까 이제 기사를 신문사 쪽으로 링크를 돌려주겠다, 아웃링크를 하겠다는 얘기와 함께 직접 자기네가 편집하지 않고 광고 수익을 신문사에게 제공하겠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예, 이거 원래 이 안경 맞아요. 안경 안 바꿨어요. 성숙씨, 한성숙님. 네, 그래서 네이버는 뉴스 편집을 하지 않겠다. 모바일 화면을 제외하겠다라는 기사를 올렸어요. 그러면 구글은 어떻게 돼? 구글은? 구글은 어떨까요? 구글은? 구글은 짜잔, 다음 구글입니다. 네이버가 모바일 뉴스 포기한 날 구글은요, 인공지능 뉴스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8일이죠. 미국 샌프란시스코 마운틴뷰에서 구글 연례 개발자 회의가 진행이 됐는데요. 여기서 순다 피차이라는 구글 회사 현재 대표죠. 순다 피차이라는 현재 구글 대표가 이날의 키워드인 인공지능 기반의 구글 뉴스를 론칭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구글 뉴스부터 신뢰할 수 있는 양질 정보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속보 같은 뉴스를 지금 네이버가 메인에 뽑아주지 않아서 속보를 네이버에서 볼 수 없었는데요. 뉴스가 이제 구글에서 나오는 거죠. 인공지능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네. 맞아요, 맞아요. 인공지능으로 구글 뉴스 서비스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협회신문은, 기업정치정보신문은 구글에서 검색이 됩니다. 검색 키워드에 뭐가 되느냐에 따라서 구글에서 검색이 됩니다. 네, 그래서 구글에다 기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세김창, 이거는 뭘까, 안랩이네요. V3를 꺼야겠네요.